네, 안녕하세요. hira cano입니다. 오늘은 그 눈 치우기 시뮬레이터 그 펭귄의 펭귄 열 마리 모두 찾아보겠습니다. 이거 딴 계정으로 온 겁니다. 아, 블리자드. 아, 왜 하필 이때. 일단 여기 산타, 산타에 가셔서, 아, 나 컴퓨터는 잘 돼도. 여기 산타 아저씨. 아, 여기 토크하면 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그리고 맨 위에 거 그게 꽤 빨라요. What can I help you with? You look like you need help. 그거 누르고, 아, 잘못 눌렀나? 자, 그러면 이거 누르면 이제 이거 열 개의 펭귄을 찾아야 한다고 뜨고, 그리고 이걸 다 하면 이걸 받을 수가 있습니다. 천 개까지 모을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블리자드 없어졌으니까 일단 첫 번째 펭귄, 여기 산타 나무, 여기 여기 이쪽 스노우볼로? 에이. 그럼 이제 한 개 됐고, 자, 두 번째 펭귄, 음, 일로 와보시면 여기 맞나? 여기 무기 파는 상점 달려. 아, 렉 너무 많이 걸리네요. 무기 파는 상점에 여기 펭귄이 또 있습니다. 이것도 던져주고, 아, 제발. 아, 어렵다. 펭귄아?
일단 B open store하고 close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 어, 오, 이게 어떻게 얻냐? 일단 무기 쪽에도 있고, 일단 무기 쪽에 한 마리와 어, 렉 걸려. 그리고 여기 플로어 스토어에 여기 쪽에 두 마리가 있는데요. 일단 첫 번째 여기 또 한 마리가 음, 여기 벌써 세 마리 찾았네요. 자, 일단 여기 세 마리. 트럭까지 있네, 이 사람. 난 첫 번째 차. 그리고 여기는 점프맵을 좀, 그러니까 프리즌 라이프랑 비슷한 곳인데 여기 나무를 타고 올라가십시오. 아, 그 다음에 또, 또, 아, 여기 점프해야 되는데. 일단 여기 나무로 가셔야 하고, 제가 어디에 펭귄인지 보여드릴게요. 진짜 펭귄 있습니다. 저기 나무판 밑에 여기, 아, 일단 보셨겠죠? 자, 한번 올라가 봐야겠다. 응? 이제 이십이 됐네. 어. 렉도 걸리고 핸드폰 조작법도 어렵고.
오케이. 그럼 여기 이 펭귄 펭귄 한 마리를 얻게 됩니다. 넌 내 것이 되어야 한다. 그리고 이제 아까 삼십, 저는 세, 세 마리 찾았지만 아까 저희는 네 마리 찾았죠. 저기 스토어에서 일단 네 마리 찾았고, 그리고 아 여기 요즘 제트스키 구간 있죠. 음, 여기 제트스키 간판 여기 여기 쪽에 뒤쪽. 아, 저가 최초로 공개하는 건가요? 일단 모르겠지만, 자, 펭귄 저쪽 찾았고 이제 다섯 마리 찾았죠? 이제 다섯 마리 남았습니다. 다섯 마리 찾고 다섯 마리 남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조금 어려워지기 시작하는데요. 자, 여기 스폰 장소가 아마도 저 간판 쪽이 있고 보라색 쪽 집 옆에 있고요. 그럼 여기 오른쪽으로 와가지고 이 실버집, 이 실버집 뒤에 바로 펭귄은 없지만 여기 말고 이 나무 밑, 조금 부러진 나무 밑에 여기 펭귄. 음, 귀여워. 뽀로로. 이 영상을 보시고 좋았, 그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어떻게 나가지? 펭귄 때문에 사망을 하게 된.
이럴 때는 리셋 캐릭터. 일단 여기 한 마리 있었고요. 그럼 저희가 여섯 마리 찾았죠? 이제 네 마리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마리는 제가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는데 집에 모든, 모든 집을 다 찾아봐야 돼. 음, 이제 네 마리 나왔죠? 일단 마지막 한 마리랑 몇 마리는 다 알고 있지만 그건 맨 마지막에 얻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냥 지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눈 파는 곳, 여기 눈 파가지고 와가지고 이거 여기 그 팔면서 그 눈을 팔면서 얻으면 됩니다. 여기는. 아, 이제 됐다. 자, 여기 일곱 마리, 일곱 마리 찾았습니다. 세 마리 남았습니다. 음, 세 마리 남았죠? 세 마리 남았는데 어딜까? 아, 그쪽 안 찾아봤지. 일단 여기 가보다가 음, 자, 여기서 집을 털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일단 여기 산타를 지나서, 자, 산타를 지나서 저기 갈색집, 저기 쪽 갈색집에 아마도 문이 있습니다. 하면서 가야지. 자, 여기 들어가가지고 여기 아저씨, 아저씨가 이거 들고 있죠? 뺏어갔습니다.
음, 그럼 여덟 마리 했나? 여덟 마리 찾았나? 두 마리 남았죠? 음, 한 마리는 알고 있는데 나머지 한 마리는 어디서 찾았는지로. 아, 그쪽, 그쪽. 다시 차 판매하는 쪽 갑니다. 그 전에 모든 집들에 다, 모든 집들에 다 뒤를 다 봅니다. 어디, 어떤 집이었더라? 아, 검정 집이었나? 뭔가 좀 생각났어. 안돼, 블리자드. 눈 파면서 가야지. 어디야? 색이 안 보여. 여기다. 여기 반대쪽. 있고. 검정색 아님. 자, 초록색. 자, 초록색도 아닙니다. 검정색, 검정색 둘 다 아닙니다. 어, 과연 어딜까? 저 기억이 가물가물한 건 좀 죄송합니다. 아, 이거 갖고 싶지만 블리자드에다가 이, 이거 뭐 펭귄을 찾아야 돼. 어, 레드하우스. 어, 이제 다 됐다. 일단 두 마리나 나왔다고 했죠, 저가. 자, 일단 한 마리는 모든 집들 뒤쪽을 다 한번 보시면 나오실 거고요. 그리고 또 한 마리도 저도 지나쳤는데 여기 이렇게 넘어갈 때 이거 여기 트럭 안에 아주 잘 숨겼군요. 그리고 마지막 한 개 이제 알아냈습니다. 여기 이 무슨 색이라고 해야지? 황토색? 꽤 좀 이런 색? 여기 색을 꽤 뒤가 아니라 여기도 뒤가 아니라 그 옆에 옆 노란색 옆 갈색 집 맞나 진짜. 음, 죄송합니다. 방송사고인가봐요. 집에 뒤를 다 돌아봐야 돼요. 약간 핑크색 집. 네, 핑크색 집 뒤. 여기 펭귄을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어떤 눈사람 찾, 뭐 배지 모으는 사람들에게 그 저도 눈사람 같은 게 있거든요. 여기 이런 벽 같은 거, 모서리 같은 거 다 찾아보십시오. 그럼 나옵니다. 일단 그 다음에 그 산타, 산타에 가가지고 다시, 다시 산타에 갑니다. 산타에 가지 않고 저희는 이 여기 캔에 이거 테이크 누르면 받으면 이제 그, 음, 그 천, 천까지 모을 수 있는 그 뭐 가방을 주어지니까 다 해보십시오. 그럼 저는 아 그리고 눈사람, 눈사람, 눈사람 없나 보군요. 일단은 나중에 찾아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태까지 매직 펭귄 열 개 모으기였습니다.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